여러분, 한 어머니가 10년간 매일 대문 앞에서 기다린 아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추석 전날 밤 그 아들이 나타났어요. 놀랍게도 연 매출 수백억 원의 회사 사장이 되어서 말이죠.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날 밤 어머니가 털어놓은 30년간의 비밀이었습니다. 10년 전 무능하다고 집에서 쫓겨난 막내 민호가 MNT 시스템 대표이사가 되어 돌아왔어요. 두 형들은 믿을 수 없어 했죠. 하지만 민호는 단 한 가지 목적만 있었습니다. 바로 어머니를 모시고 가는 것이었어요. 그날 밤 73세 순덕 씨 어머니가 30년간 숨겨온 진실을 털어놓으셨어요. 사실 아버지는 막내가 가장 뛰어나다는 걸 알고 있었답니다. 하지만 형들이 초라해 보일까봐 일부러 막내를 내쫓았다는 거예요. 더욱 놀라운 건 할아버지의 진짜 유언장이 따로 있었다는 사실이에요. 원래 이 집은 막내 민호에게 물려주려 했던 거였어요. 하지만 아버지가 그 유언장을 숨기고 다른 유언장을 만든 거죠. 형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어요. 처음에 두 형은 어머니가 걱정된 게 아니라 유산이 걱정이었어요. 하지만 민호는 집은 형들에게 주고 오직 어머니만 모시고 가겠다고 했죠. 그제서야 형들이 깨달았어요. 지금까지 어머니께 얼마나 무관심했는지를. 순덕 씨 어머니는 용기 있는 선택을 하셨어요. 70평생을 남의 눈치 보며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정말로 원하는 사람과 살고 싶다고 하시며 막내와 함께 서울로 떠나기로 하신 거예요. 이후 가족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? 두 형들은 정말로 변했을까요? 그리고 서울에서의 새로운 생활은 어떨까요? 이 감동적인 이야기의 완전한 결말과 가족 간의 진정한 화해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나 저희 채널에서 어머니의 마지막 선택 전체 영상을 찾아보세요. 마지막까지 예상할 수 없는 놀라운 감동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